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루나 사태 있잖아요.
네네.
루나 사태가 오히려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요, 왜요?
루나 이후에 지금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법적인 이슈로 사람들이 뭔가를 많이 바꾸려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법적 이슈만 루나 사태가 터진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예전에 무슨 이상 원코인 무슨 이상한 엄청나게 많았었는데 그런 거 터질 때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
네네.
정부나 중앙은행들 뭐 미국 관심이 전혀 없었거든요. 루나급으로 진짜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들이 많이 터졌는데도 전 세계에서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에 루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규제나 가이드가 빨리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암호화폐 시장은 좀 더 건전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어요.
거래소 자금과 고객 예치금을 분리해라. 정말 당연한 건데 이게 지켜지고 있지 않다라는 게 너무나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뭐 한국산 뭐 가상화폐 루나테라 폭락 사태 이후에 가상화폐 규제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 우리나라에서도 거래소들 다 모아가지고 이제 회의하겠다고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우리가 거래소에 돈을 맡기잖아요. 이거를 같이 이렇게 거래소 이름으로 맡겨놓게 되면은 회사가 파산하게 되면은 이거는 사실 돈이 묶여버리잖아.
그게 뭐냐? 코인제스트 사태가 그렇습니다.
네네.
코인제스트가 법인 통장으로 고객 자금을 받아가지고 파산을 해버리니까 돌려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 관리해라 라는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거래소 자금과 고객 예치금을 분리해서 너희들이 망하더라도 이 투자자들은 보호돼야 된다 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루나 사태 이후에 진짜 많이 바뀌고 있는 게 여러 가지도 있지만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테라도 어제 말씀드렸죠.
그죠?
그 테라가 엄청나게 많은 자금이 인출이 됐다.
네네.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조금 힘들어 한다라고 얘기가 이제 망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나왔는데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말했잖아요. 사실 다른 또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자금이 분산되면서 오히려 좋을 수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테더가 말을 꺼냈습니다.
어떤 말을 꺼냈어요?
야, 나 있잖아, 100조 있어.
오, 돈 엄청 많다.
그쵸?
너희들이 아무리 공격을 해서 우리 테더에 대한 차익을 남겨 먹으려 하더라도 우린 돈이 많다.
우리는 더 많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100조가 넘었었거든요.
100조 있다. 네.
테더가. 그래서 원래 시가총액이 전체 금액이 100조가 넘었었는데 요번에 빠지면서 오히려 야, 우리가 돈 더 많아.
와, 준비금 내역을 공개를 했네요.
네네. 자꾸 이제 테더가 불안하다 뭐하다 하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100조 정도 준비 자금이 있고 사실 시가총액 93조잖아요. 충분히 커버 가능하다.
너무나 좋습니다.
네.
이래 좀 테더가 좀 안 흔들리지. 요즘에 어떤 뉴스가 뜨고 있냐면 테더 쪽에 숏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차익을 남겨먹는 이런 사건들이 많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준비금을 공개를 한다면 이제 테더가 흔들리는 일은 별로 없겠죠.
네네. 그래서 이렇게 공개했습니다.
네.
내역을 공개했고 얘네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그 시가총액보다 더 높으니까 우리는 건전하다. 그 루나 형님은 그 돈 어떻게 했는지 아무도 모르잖아.
네, 그렇죠.
여기는 또 이제 건전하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라 사태로 뭐 이제 스테이블 코인들이 많이 흔들리는 거 아니냐, 많은 자금이 빠져나갔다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어느 정도는 빠져나갔지만 플러스로 오히려 그 이제 스테이블 코인들이 조금 분산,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쳐 있었는데 분산이 되면서 오히려 시장은 좀 더 안정적으로 변한 게 아닌가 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그래서 시장은 이번 사건을 위해서 많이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루나 사태 때문에 또 이런 것들도 있죠. 뭐 당정이었을 루나 사태 때문에 이제 긴급 간담회 5대 거래소들 대표 소집명을 때렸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방안하기 위해 규제라든지 업권법, 기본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더 빨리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거든요.
음.
차라리 시장에 대해서 루나가 좀 안타깝게 많이 폭락을 하면서 이런 사건 때문에 전 세계가 빠르게 규제 가이드 투자자 보호에 대해서 움직임을 좀 보이고 있는 게 오히려 시장의 악재보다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 호재로서 작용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음.
근데 난 궁금한 게 있어요. 뭐 이제 긴급 간담회 5대 코인 거래소도 소집을 하잖아요. 보시면은 주요 거래소 대표 총 집합인데 업비트, 빗썸, 코빗, 코인원, 고팍스, 프로비트, 한빗코, 지닥 해가지고 대표로 참석할 건데 제2의 루나 사태를 방지하기 위한 업계 자율 투자 보호 방안을 내놓으려죠. 이놈의 자율. 이 자율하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
그렇죠. 이제 적당히 해야 되는데 저걸 자율 투자자 보호 방안을 만드는 게 사실상 거래소라는 게 또 문제죠.
그러니까 이놈의 자율. 그 사태에서 이놈의 자율 투자 보호. 자율 규제 방안을 그 니네도 그 작년 재작년부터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뭔가 하겠다고 계속 얘기했지만 없잖아.
그렇죠. 아무것도 없지.
자율 규제가 아니라 그냥 국회에서 좀 이 투자자를 보호해줄 수 있는 그 강제 보호 방안을 좀 내놨으면 좋겠어요.
음,
아니 그리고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자 루나 사태 긴급 간다면 5대 거래 대표잖아. 이 얘네들은 뭐예요? 기업이에요.
음.
기업의 주된 목적이 뭡니까?
수익을 만드는 거죠.
이윤을 창출하는 겁니다. 그렇잖아.
네네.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과거에 어떻게 했습니까? 지갑 문 닫고 미친 듯이 펌핑하고, 지금도 뭐 거래소별로 루나 가격 다 다르고, 그러면서 이제 코인원 대표는 무슨 얘기했냐면, 루나 거래는 코인원에서 하는 이제 댓글까지 다는 게 거래소들이야.
맞아요. 투자자 보호고 나발이고 우리한테서 거래하세요 이러고 있으니까.
루나 거래는 코인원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까지 이제 글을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기업들이란 말이야.
네네.
기업들은 투자자 보호가 우선이 아니고요. 기업에 대한 이익이 우선이기 때문에 사실 자율규제를 해놓는다고 해서 자기네 이득을 위해서 방안을 짜겠지, 막말로 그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이득을 짤까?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투자자 때문에, 아니 업비트 상장하는 것보다 코빗 상장하는 게 더 어려워.
아, 그렇죠.
네, 그 정도로 뭐 헬파티 안 했던 거래소는 그 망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투자자 보호 방안을 위해서 자기네 이익을 버린다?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음.
그래서 자율규제는 조금 어떻게 기업인들한테 자율규제를 하라 그래. 이익이 최우선인 사람들인데 안 그렇습니까?
음.
맞잖아.
이게 자율 규제가 잘 안 됐던 곳이 한 곳이 있는데요.
예.
어디냐? 우리나라 게임 업계입니다. 우리나라 게임 업계도 자율 규제 맡겼다가 개판 났죠. 우리나라 게임 산업도 다 뒤로 갔고 그런 것처럼 적당한 자율이 필요한데 너무 자율적으로만 가면 좀 지금과 같이 반작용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왜 자기 자율규제를 계속 얘기하는 줄 알아요?
일하기 싫어서?
전문가가 없거든.
아, 그쵸.
일하기도 싫고 새로운 부처 만들고 뭐하고 하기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 아마 폭탄이잖아.
음.
어느 부처가 담당할 건데 서로 지금 밀고 있어요.
네네. 맞아요.
부처가 서로 밀고, 아이고 이거는 금융도 아니고 그거도 아니고 이거 뭐 관광산업이 아니잖아.
음.
막 이 게임인가?
애매하죠.
아니, 그래서 서로 그런 상황이라서 아무튼 자율규제, 고양이들한테 그 생선을 맡기는 것보다는 제대로 된 규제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또 이런 거 보면 아시잖아요.
음. 네네.
뭐 자율규제니까 어떻게 되느냐. 코인부호 차명훈과 김서준, 그 코인원 대표와 시드 대표, 그 테라 선전해놓고 삭제했어요. 내용을 다.
아, 웃긴 새끼들이야, 진짜. 투자자 보고 나발이고, 진짜.
자, 루나 거래는 코인원에서라는 이제 글을 썼는데 삭제가 됐고요.
네네.
물론 그 코인원은 이게 언제 올라온 글이냐면 그 이미 루나 코인이 이제 루나코인 11일 날 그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서 루나 알고리즘 및 기술 측면에서 불안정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유의 종목을 지정을 했잖아요.
그쵸.
그 다음날 12일 날 썼어요. 그러니까 유의 종목 얘네가 뭐라 그랬어? 야, 이거 불안정하니까 뭐 해야 돼? 유의 종목을 지정하고 출금을 중단했는데 그 다음날 대표가 불안하다고 했던 그 회사 대표가 루나는 코인원에서, 아, 이게 할 말이냐 진짜.
코인원에서, 네, 입출금 다 막아놓고 해파티 하라는 거죠.
차라리 그 바이낸스 CEO는 사지 말라고 계속 이제 얘기를 했잖아.
음.
미리부터. 얘는 근데 공지 다 띄운 다음에 후. 원래 바이낸스는 먼저 사지 말라 그러고 이제 제재를 했거든요. 근데 얘들은 <laughs> 제재하고 나서 매매해! <laughs> 우리 코인원에서 해!
코인원 써!
그래서 이거 좀 삭제된 상태고, 그 다음에 우리 해시드 대표가 이제 건들면 안 될 사람을 건드렸습니다.
네네. 누구요?
우리 슈카형을 건드렸어!
어? 왜?
슈카형 방송을 좋아하는데 오늘 밤에 허위 사실의 논리를 너무 자신있게 주장해버렸어. 그 루나 얘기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허위 사실을 너무 자신있게 얘기해버렸고, 전반적으로 3프로TV 진영에 있는 분이라 crypto 시장에 대해서 이해도가 부족하고 색안경을 끼고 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받았다.
아, 자기들이 투자한 루나에 대한 이제 불안정한 구조를 슈카 형이 설명을 해줬어요.
네네.
왜냐면 이제 슈카 형은 주식 쪽이다 보시니까 코인 쪽에 관련돼서 조금 더 제3자의 입장으로 조금 부정적인 입장에 대해서 잘 말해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도가 부족하다라고 폄하하는 내용이네요.
그쵸. 이렇게 좀 테라는 다시 살아날 거다 얘기했지만 결과적으로 지금 빠스를 했죠.
그렇죠.
예, 그 해시드가 우리도 피해를 많이 보고 재무적으로 타격을 받았다라는 예측으로 이제 와서 빤스런을 했는데 그 우리 슈카 형을 건드려?
그러니까 냉철하게 해줬어. 저 말 그대로 루나는 좀 망할 구조긴 했었어요.
맞아요.
우리도 이야기했었고요.